요즘 주식시장 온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것은 아니긴 합니다만, 어, 온화하게 예, 주식시장이 꾸준히 예, 상승하고 있죠. 종합주가지수는 또다시 이천오백 포인트를, 어, 돌파 시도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 지수는 팔백 포인트를 넘어서 예, 어휴, 야, 이 왜 이렇게 강하냐 싶을 정도로 예, 코스닥 지수 상승률 예, 괄목 상대할 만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느낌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아, 요즘 내 주식은 안 올라, 이렇게 느껴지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 메커니즘을 아시게 되면요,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떻게 투자 관점을 가져야 될지 여러분들 기준을 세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식시장, 어, 봄 기운, 마치 초봄처럼 예, 온기가 슬슬슬 올라오고 있죠. 뭐 며칠 전에, 어제였죠? 어제가 경칩이었으니 예, 초봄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이후부터 해서 어우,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 주식시장도 보게 되면 어, 따뜻한 거는 맞긴 맞아요. 어, 주가 지수가 제법 많이 올라온 일, 이월 흐름이 있었고, 삼월 들어서도 또다시 흐름이 좋아지고 있으니 예, 봄 기운이 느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마치 지난 이월 달의 분위기처럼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어, 있어요. 이월 달 날씨 보면은 햇볕 있는 데는 따뜻하지만 어휴, 그늘진 데는 춥게 느껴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즘 주식시장을 보게 되면요, 어, 상승하는 종목은 화끈하게 상승하는데 하락하는 종목이 많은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드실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등락 비율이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예, 에이디알이라고 하고요. 상승 종목 수의 기간 합계를 하락 종목 수의 기간 합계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백이다 그러면요, 상승 종목 수, 하락 종목 수가 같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게 되면은 이 에이디알이 백 언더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일월 말 이월 초에 잠깐 예, 백 이상 올라가긴 하지만 요즘 그런 분위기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 많은 투자자분들이 뭐 일월 달 후반부에는 잠깐 하하하 했는데 요즘 한 이월 중순 이후부터는 뭔가 찝찝한, 주가 지수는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 거는 안, 안 올라가는 그러한 느낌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느냐? 가장 큰 이유를 아시면은, 예, 우리가 전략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가장 큰 이유는요, 지금 시장 상승 초기에, 어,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 또는 선도하는 테마주들이, 어, 강하게 치고 올라가니 주가 지수만 먼저 상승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상승하는 종목 보게 되면요, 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오히려 더 잘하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에코프로비엠, 뭐 에스엠, LG에너지솔루션, 예, 이러한 뭐 이차전지 관련한 테마주 혹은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만 먼저 움직이고 있죠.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이 움직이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지수가 움직이게 됩니다. 예, 그러다 보니 앞서 설명드린 대로 마치 이월 달에, 이월 달 날씨처럼, 이월 달 날씨처럼요, 햇볕이 이렇게 비친 데는, 예, 사진 속에 보이시는 것처럼 햇볕이 이렇게 비친 데는 따뜻하게 느껴지지만, 어, 이거 마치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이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특정 테마주들, 예, 그런데 지금 온기가 쏠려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늘진데 이런 데는 어휴, 뭐 꽁꽁 얼어붙은 것처럼 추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주가 지수는 상승하고는 있지만 여타 종목들이 어, 상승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인데, 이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시장의 온기가 지금 제한적인 영역에서, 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예, 지금 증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어, 그러면 그건 다 뻔히 아는 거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 점에 대해서는 이 이후에 찾아올 시나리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그런대로 작년 연말에 비해서, 예, 온기가 올라오고 있고 따뜻한 느낌이 올라오고 있죠. 이 따뜻한 기운이 점점 올라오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요, 그늘진 곳까지도 춥다라는 느낌이 사라지게 됩니다. 마치 지난달까지는 날씨가요, 그늘진 데는 추웠잖아요. 햇볕 있는 데는 따뜻하긴 했어도, 어, 그렇지만, 어휴, 어제 오늘 어때요? 그늘진 데 있어도, 아유, 뭐, 시원, 시원하다 <laughs> 하는 건 좀 그렇고, 추위를 모르겠어요. 마치, 마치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그늘진 데서 마시고 있어도 추운 거를 전혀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어느 순간이 되게 되면 온기가 넓게 퍼지게 됩니다. 이거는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어, 조금 더 상승을 하거나 완만한 온기가 유지가 되게 되면요, 어느 순간부터 해서 이 그 열기가 특정 종목군에만 있지 않고 넓게 퍼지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주가 지수가요, 완만하게 상승하면서 마일스톤 지수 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인간의 본능은 뭐 이천, 삼천, 뭐 이천오백 이런 식으로 해서 중요한 어떤 숫자를 어, 그곳에 의미를 두거든요. 그 선을 넘어가게 되면, 지금 당장 보면 이천오백이겠죠? 이 선을 넘어가게 되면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안정되고 어느 순간 사람들이 계좌를 보게 돼요. 어, 뉴스를 봤는데 어, 국민 여러분 주가 지수가 이천오백이 넘었습니다 하고 뉴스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어, 내 계좌 한번 봐볼까? 어, 봤는데 손실률이 많이 줄었어. 그렇다면 아, 이 종목 일단 한번 팔고 어, 다른 거 한번 갈아타볼까? 이런 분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결국 거래대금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매매가 발생된 종목 같은 경우 그 자금이 빠져나온 뒤에 새로운 곳으로 자금이 확산되게 됩니다. 그래서 넓게 종목들의 온기가 퍼지는 효과가 발생하게 되고요. 특히 기존 주도주들 같은 경우 예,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 시장이 많이 올랐다? 그러면 얘네들은 막 이렇게 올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자, 투자자들이 일단 어우, 너무 많이 올랐어. 얘 팔고 어, 주변을 둘러봤더니 다른 좋은 종목들이 아직 올라오지 않았네? 그러면 그 종목으로 매기가 확산이 되게 돼요. 이러한 메커니즘이 증시 온기가 꾸준하게 이어지게 되면은 발생되게 됩니다. 결국 어, 지금 증시가 급락하지만 않으면요, 시장은 어, 지금은 아직 온기가 넓게 퍼지곤 있진 않지만 점점점 퍼지려고 하는 조짐이 계속 관찰이 되고 있거든요. 이게 노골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시간이 문제지, 어, 지금 이제 만약에 시장이 급하게 하락하지만 않으면 최소한 지금 수준을 유지만 하게 되더라도 종목 전반으로 매기가 확산되면서 마치 봄날에 쑥 올라오듯이 여기저기 쑥쑥쑥쑥 올라오잖아요. <laughs> 그렇게 여기저기서 종목들이 쑥쑥 올라오게 될 것입니다. 자, 특히 이러한 게 있습니다. 지금 지수만 상승하고 종목들이 안 움직이다 보니 마음이 조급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우, 내 종목 이거 어떡하지? 막, 아우, 짜증나. 막 이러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러한 조급증 때문에 급하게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예, 자칫 옛날 선배 개미 투자자하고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될 수 있습니다. 옛날 선배 개미 투자자들 어땠느냐? 어, 시장이 혼자 상승하고 내 종목은 삐리삐리 하다 하다 해가지고 참지 못하고 어, 본인이 보유했던 어, 뭐 나름대로 본인들의 기준에 의해서 좋은 종목 가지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얘네 팔고 아이고 뭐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예, 종목들 쫓아갔다가 예, 단기 상투 잡고, 그리고 이 종목이 잠시 눌림목 나오면 어, 그때 손절매하고, 옛날 선배 개미들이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이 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악순환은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되겠죠. 한 번 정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 좋은 종목이야. 어, 내가 정말 심사숙고해서 좋은 종목을 찾았어. 그리고 좋은 가격에 내가 샀어. 예, 라고 한다면요. 너무 성급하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를 가지고 계시다 보면요. 어느 순간 지수는 이렇게 상승했다가 온기가 계속 유지된다? 내 종목은 안 움직이고 있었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 갑자기 예, 확 따라잡게 됩니다. 예. 이러한 현상이 주식시장에서 돌고 돌아요. 특히 온기가 확산되는 그러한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면 생각보다 빨리 예, 봄날에 쑥이 쑥쑥 올라오듯이 어, 아이고 이거 벌초 힘든데 <laughs> 예, 그러한 분위기가 여기저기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메커니즘 이해하신다면 오늘 증시토크에서 큰 힌트 얻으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증시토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카페에도 많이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